안녕하세요. 카페24 전문 강사 여의도호랑이 권혁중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카페24 내에서 동영상을 어떻게 활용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어, 모바일 쇼핑몰에서 특히 중요한 게 이제 동영상 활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는 동영상 호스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을 여러분 이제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데, 그 유튜브 영상을 카페24 솔루션 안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첫 번째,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에 코딩하는 것보다 에디봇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에디봇 가보시면은 유튜브 동영상, 동영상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러면 너무나 쉽게 동영상이 들어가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에디봇을 사용 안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영상을 우리가 유튜브 영상을 따와서 이게 집어 넣으면 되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에디봇은 이제 에디봇 강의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상품 중에서 한번 미리 보기 가셔서 상품 중에서 어, 요 상품에 넣어볼게요. 그 러블리 셔츠 세트라는 거에다 보시면 저 요 커버, 요 에디봇으로 만든 겁니다. 에디봇으로 이렇게 잡지 형태로 만든 요 위에다가 한번 동영상을 한번 넣어볼게요. 위에다가 어떻게 넣느냐? 자, 유튜브 가셔갖고요. 기본적으로 영상을요, 공유 누르셔서 소스를 갖고 오셔야 됩니다. 소스. 이렇게 소스를 갖고 오는데 iframe이라는 소스를 가져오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소스를 가져오게 되면 이 사이즈가 있죠. 오백육십에 세로가 삼백십오인데 이 사이즈 그대로 갖고 옵니다. 무슨 얘기냐? 만약에 태블릿이라든지 모바일에서 보면 옆에 잘려 보입니다. 그러니까 반응을 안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제 반응형 동영상으로 좀 갖고 와서 쓰셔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고급 팁이죠, 사실. 어, 과, 그러면 과, 반응형 동영상은 어떻게 만드느냐? 공유 누르시고요. 요거 주소 있죠? 유알엘 주소. 요 영상 유알엘 주소를 복사하신 다음에 그 여러분 구글 가셔갖고요. embed 사이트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embed, 그러니까 반응형 하는 embed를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하나를 찾으신 다음에 저 여기에다가 이제 유알엘을 집어 넣으십니다. 그래서 요 저처럼 여기 이 사이트에 오셔도 되는데 제가 뭐 특별 사이트다 보니까 말은 안 할게요. 자, 아무튼 요 사이트 오셔갖고 이런 반응형으로 만들어주는 사이트로 오신 다음에 embed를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영상에 대한 반응형 소스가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뭐 embed, embed 뭐 그러는데, 자, 요렇게 반응형 소스가 나오면 복사하신 다음에 이 소스를 이제는 여러분의 카페 이십사 솔루션에 이제는 상세 페이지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자, 그거, 그걸 이제 해볼게요. 복사했으니까 상품 관리, 기존에 있던 상품이니까 어디 가죠? 상품 관리, 상품 목록 가죠. 자, 상품 목록 간 다음에 여기 있네요. 러블리 셔츠 세트에서 수정 들어가기 누르시고, 기본적 이거 바로가기 여러분 활용 많이 하시죠? 너무 편하죠? 자, 기본 정보에서 보면 상세 설명 있잖아요. 자, 에디봇으로 작성이 있고요. 직접 작성이 있는데 당연히 소스 넣는 거니까 직접 작성 클릭하시고요. 자, 에이치티엠엘 소스라고 보입니다. 에이치티엠엘 소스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시면 소스가 나오죠. 소스. 자, 여기서 이제 맨 윗단에 넣는 거를 했으니까, 자, 위에다 올린 다음에, 자, 위에다가 코드를 넣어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복사한 코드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해되시죠? 사실 이 방법은 에이치티엠엘 언어라든지 기본적으로 약간 고급입니다. 그러니까 어, 많은 영상들이 너무 초급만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고급 팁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좀, 어, 에이치티엠엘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되죠? 영상 뜨죠? 영상 뜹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반응하죠? 반응형이라는 게 뭐예요? 웹사이트 사이즈가, 자, 피씨, 태블릿, 모바일 어떻게 되나요? 어떤 미디어 플랫폼에 가든 간에 사진이나 영상이 그 사이즈에 맞춰서 반응하는, 이게 반응형이죠. 반응형 웹, 그죠? 반응형 비디오, 반응형 사진 이렇게 보, 보잖아요. 반응형 비디오를 만든 거죠, 지금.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 여러분의 카페 이십사에 반응하도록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오죠. 위에 이렇게 와서 상품 수정 누르시면 상품 수정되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에프 한번 새로 고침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자, 영상이 이 가로 사이즈 있죠. 우리가 보통 상세 페이지 가보시면 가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디자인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 가로 사이즈에 어, 이렇게 최적화돼서 어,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우리가 상품에 대한 기본적으로 영상에 대한 어, 반응형 비디오를 우리가 삽입할 수 있고 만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 카페 이십사 활용할 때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훌륭하겠죠. 그래서 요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여러분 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알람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카페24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이상 카페24 전문 강사 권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